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를 돌아볼 때 우리의 생애, 생애를 지배하려고 하는 두 가지 사상이 온 세상에 있습니다. 그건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이 두 사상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어떤 사상의 멍에를 짊어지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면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태어나서 사는 것과 죽는 것까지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인 것입니다. 인간은 존재적 무거운 짐에 눌려있고 살기 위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 모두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욥기 오 장 칠 절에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인생은 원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신 후에 마지막으로 인간을 만드셨고, 그리고 인간을 포함해서 모든 피조물들이 안식이며 누리며 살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고난받고 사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수고롭고 무거운 삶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렇다면 왜 인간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셨는데 그때 처음으로 수고라는 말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라. 남자에게는 너는 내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자나 여자 이 세상에 피할 것, 곳이 없는 죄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난을 받고 살게 된 원인인 것을 알, 알려고 하십니다. 왜 인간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느냐? 여러 가지 이유를 많이 댑니다만 우리는 성경에서 밝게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담을 쳐놓고 만나지 못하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돌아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아담 이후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되었었고 죄와 더러움과 질병과 가난과 죽음의 멍에를 지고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쉼을 잃어버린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안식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야훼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기가 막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평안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짐이 넘치면 침몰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배입니다. 배에 적게, 적재 한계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선을 보고 짐이 한계를 넘지 않은지 측정해 봅니다. 만약 이 적재 한계선을 무시하고 더 많은 짐을 실으면 결국 배는 바다에서 깔아앉아 버리고 맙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인생의 짐이 계속 늘어나면 그 무게를 견디다 못하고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어 있는 이혼이나 자살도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스트레스라는 마음의 짐이 쌓이고 쌓여 한계를 넘어갈 때 문제가 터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을 위하여 짐들을 그대로 방치해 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죄짐을 대신 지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은 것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한 이후에 다 내게로 오라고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인간의 무거운 짐, 안 진 사람이 없는 그 무거운 짐을 주님께서 책임지겠다고 주님께 가지고 나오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쉼을 줄 수 없는 곳에 가서 쉼을 얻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마치 물 없는 우물 가서 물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에게 위로를 얻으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경치가 좋은 휴양지에 가서 쉼을 얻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은 영원하고 참된 쉼을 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쉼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전후 좌우 어느 곳이 아니라 죄에서 쉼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무거운 짐을 벗지 않고는 쉼을 얻을 곳이 없습니다. 어거스틴도 주님, 내가 당신의 품에 쉬기까지 나에게 참 안식이 없었나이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짐이라는 것은 모두 다 죄짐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죄짐을 지었, 지었는데 그게 첫째 인류의 짊어지게 한 죄짐인 것입니다. 죄짐이 우리에게 있는 이상 다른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은 목마르고 지친 인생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이 여인은 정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삶에 지친 여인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영원한 생명을 얻고 참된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내게로 오라. 오늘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어 잔치를 베풀 때 친척이나 친구들을 선택해서 초청하는 사람들도 있고 몇십 명, 몇백 명 초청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 오라고 합니다. 선택적 초청이 아니라 다 오너라. 그러면 오늘 강단에 있는 조용기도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도 다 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오라는 초청장 받아들이는 의미를 박수를 쳐서 환영을 하십시오. 예수님 들으셨지요? 예수님의 초청을 우리 다 받아들인다고 박수 쳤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을 때 잔치를 베풀고 친척이나 친구들을 초청합니다. 그런데 적지만 예수님의 초청에는 인원 제한이 없으니까 얼마나 담대하고 기쁩니까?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님의 초청에 믿음으로 응하기만 하면 예수님 안에서 쉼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초청받는 것도 아니고 가문이 좋기 때문에, 돈이 많기 때문에, 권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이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나가면 무조건 하고 주님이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참된 만족과 쉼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순서가 바뀌었어요. 교회 왔다 갔다 하고 새벽기도도 열심히 하고 철야기도도 하고 산기도도 하고 온갖 노력을 다 하면서도 응답을 못 받는 것은 순서가 바뀌어서 그런 것입니다. 사람이 참된 만족과 쉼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순서가 바뀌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무엇부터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까? 영혼의 죄부터 청산해야 사업도 건강도 좋은 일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인생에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데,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일하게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잘 믿으면 영혼이 잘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내게로 오라고 초청하실 때 그 초청의 믿음으로 응답하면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삶은 뒤에 따라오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 야훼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고 말씀합니다. 눈동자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눈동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삼중 보호막 장치가 되어 있어요. 첫째로 위험한 순간에 닥쳐오면 자동으로 눈을 감아서 눈꺼풀이 눈을 덮어 보호합니다. 또 눈썹과 속눈썹이 있어서 먼지와 티끌이 들어오지 않도록 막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눈물샘이 있어서 눈에 물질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눈물이 나와서 씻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눈동자처럼 여기시고 보호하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께 가면 죄의 문제와 특별히 우리를 삼키지 못합니다. 부모가 있는 자녀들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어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 이름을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그와 같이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로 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만 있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필요한 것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시며 뿐만 아니라 온유하고 겸손한 통치자인 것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의 형체로 오신 것입니다. 힘을 누리려면 쉼을 주님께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갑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계획하고 싶은 대로 해봅니다. 하지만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야훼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야훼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사람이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이 거의 함께하지 않으시면 모든 수고가 헛물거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인생의 짐도 대신 짊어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주 무거운 짐을 지는 것 같지만 유대인들은 짐승에게 멍에를 매서 논을 갈거나 짐을 끌 때 새끼를 그 예수님이 이미 하는 대로 애미 멍에 밑에 같이 멍에를 매게 하는 것입니다. 멍에를 크게 만들어 가지고서 한 밑에 엄마 목에 멍에를 걸치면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허하니까 무거운 짐이 목에 다 걸려지고 새끼는 그 밑에 들어가서 그냥 쇼만 하는 거예요. 이리요, 이리요. 그 어미가 땡기면 멍에는 엄마 목에 걸려있고 밑에 새끼들은 쇼하는 거예요. 그냥 짐을 끌고 갑니다. 애미는 목에 힘줄을 주고 땀을 흘리는데 그 새끼들은 어머니 보고 하나도 무겁지 않은데 뭘 땀을, 땀을 흘리고 낑낑거립니까? 그러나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은 짐을 계속 자기 목에 걸려 있어 우리에게는 짐을 하나도 안 얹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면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은 여러분 일생의 짐을 자기가 다 지는 것입니다. 야, 이놈들아, 내가 짐을 많이 만들어 놓아서 나를 고생시킨다. 그렇게 말씀 안 했어요. 두말하지 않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진 주님, 크든지 적든지 짐을 대신 짊어지고 내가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내 짐을 예수님 목에 다 걸쳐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 내 짐 다 지고 계시지요? 고맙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의로움이 되시는 것입니다. 죄를 다 대신 짊어지시고 의로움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고 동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네 짐을 야훼께 맡겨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모든 것을 해결하겠다고 예수님을 거부할 것입니까? 아니면 천부의 의지 없이 손들고 옵니다. 항복하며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할 것입니까? 선택은 우리에게 달린 것입니다. 내가 내 주인으로 살겠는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는가? 우리 보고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안식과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기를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멍에를 매인, 매면 세상을 섬기며 그 복장 아래 시달리게 되지만 예수님의 멍에를 매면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사람들이 죄의 짐, 질병의 짐, 가난과 저주의 짐, 그리고 죽음의 짐을 진 채 아무런 소망도 없이 고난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부활의 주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결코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가 우리를 맑고 밝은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참 쉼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